칠월 십칠일 수요일 어, bnk금융지주를 그냥 본전권에 매도를 했습니다. 이제 팔천 원 수익이 났는데, 네, 좀 아쉬워요. 왜 아쉽냐면 이제 시가가 팔천육백 원이거든요. 이거 팔천육백이십 원 어차피 안 돼요. 십 원도 거의 힘들고 너무 빨리 갔다 오기도 했고 물량이 없어요. 물량이. 그러니까 이제 시가 정도 팔천육백 원 정도나 팔천오백구십 원 정도는 햄버거 값이라도 딱 벌 수 있었는데 이게 너무 힘이 약해가지고 그냥 팔천오백팔십 원 전량 매도했습니다. 힘이 너무 약해요. 이런 거를 이제 개잡주라 그러죠. 개잡주. 뭐 개잡주가 나중에 좋아질 수도 있지만 일단 오늘은 지금 당장은 최근은 다 개잡주. 개잡주예요. 개잡주. 개잡주 이렇게 팔고, 그 다음에 오늘 십 분봉 보면은 이제 삼십 분봉으로 보는 게 나으려나? 삼십 분봉 보면은 이렇게 쭉 하락해요. 그리고 올라왔다가 또 하락해요. 그러다 여기서 끝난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만 팔았어도 그냥 되게 잘 판 거예요, 사실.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오늘 하루 진정한 개잡주. 그래서 일단 차라리 팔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좀 불안불안했거든요. 그리고 오늘은 어, 코스닥은 좀 많이 내렸고 코스피도 좀 하락을 하고 있어요. 여기 그때 영상 찍을 때 여기 얘기했는데 여기 이후에 이제 이렇게 하락 패턴이 나오고 있다, 저번 주에 얘기한 이 상황에서 이제 좀 횡보를 갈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. 하락 횡보 정도. 근데 횡보가 거의 많아요. 뭐 요 정도, 요 정도는 다 횡보 라인에 속하니까 그냥 이 자체가 다 횡보예요. 그러니까 횡보로 갈 가능성이 좀 있고, 그러면서 이제 고점대를 툭툭 만들어 놓고 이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죠. 정확하게 옆으로 기면서 뭐 여기까지는 이렇게 다 횡보를 좀 볼 수 있긴 한데 넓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범위를 나름 억울한 건 이제 코스, 코스닥이겠죠. 코스닥은 이제 뭐 코스닥은 올라온 게 거의 없잖아요. 코스피는 탁 올라오기라도 했지, 뭐 요런 거 나오고 코스피는 유지라도 했지, 코스닥은 완전히 하방으로 그냥 계속 내리찍고 있잖아요.
어, 그나마 아직 칠월이기 때문에 칠월에 그 다시 한번 반등했다가 또 빠질 수도 있고, 횡보하다가 빠질 수도 있고, 그냥 횡보를 할 수도 있고, 그나마 다행인 게 이제 칠월이기 때문이고 큰 낙폭이 없다는 거. 뭐 엄청난 그, 왜냐면 이제, 이제 이번 주 칠월 동안에 뭐 크게 이제 그런 건 없어요. 오히려 고가가 이 퍼센트, 저가가 일 퍼센트대로 크게 왔다 갔다 변동이 지금 칠월에 엄청난 변동이 없어요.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칠월에 오히려 이천칠백구십이, 영 점 일칠 퍼센트 마이너스 시작해갖고 지금 삼 점 오 퍼센트 찍고 종가도 일 점 육 퍼센트 아직도 상승 중이거든요. 오늘 이 종목 저 종목 좀 많이 빠졌는데, 음, 뭐 적당히 칠월에 이제 원래 하반기 자체가 되게 위험하기 때문에 잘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.